실수 x에 대하여 두 조건 p와 q에 대하여 명제 not p이면 not q이면 p가 참이 되도록 하는 실수 a의 최대값을 구하라고 그래서, 그러면 이 명제에서 주어진 것은 뭐야? not, not q니까 q의 여집합이 p의 진리집합과 포함관계가 이렇게 된단 말이지. 이렇게 된단 말이지. 그럼 먼저 알 수 있는 내가 p부터 p의 진리집합부터 먼저 찾아보겠어. P의 진리집합은 무슨 말이냐면 저기 어, 일 학기 때 나온 말인데 여기가 이렇게 되는 거지. 음, 저기가 여기 루트 A 대 루트 A분의 루트 B가 이것이 만약 튀어나와서 루트 A분의 B가 되면 어떤단 말이야? 이거이면 이게 된다면 어떻게 된단 말이야? 분모는 양수이고, 그지? 분모는 양수이고 분자는 음수여야 한단 말이 되는 거지. 이때는 사실은 이렇게 되니까 B가 분모가 영이 돼도 상관없어. 영이 돼도. 영이 돼도 상관없어, 이때는. 그지? 이 조건을 만족한다. 이 조건이 만족해야 되거든. 그래서 저기 나온 것은 어떻게 있어? 저렇게 되니까 분자 x 플러스 이는 영이거나 양수여야 되고, 그러면 x는 얼마야? 이, 마이너스 이보다 돼야 되고, 분자, 분모는 x 마이너스 오는 음수여야 한단 말이야. 그래서 x는 x 오보다 작아야 한단 말이야. 그러면 어, p의 진리집합이 어떻게 되는 거야? 이쪽이 돼야 되니까, 동시에 돼야 되니까, 여기는 마이너스 이보다는 크고, 오보다는 작아야 돼. 이것이 P의 진리집합이야. P의 진리집합. P의 진리집합인데, 그냥 그 Q의 진리집합은 내가 P의 진리집합인데 여기가 P가 아니라 P의 진리집합이고, 그지? 그 다음에 Q의 진리집합인데 Q의 진리집합이 not Q잖아. not Q. not Q로 써야 된다. not Q는 뭐여서? not Q는 저를 부정해야 되니까 X의 제곱은 풀고 이엑스 플러스 A 마이너스 일이 되는데 x의 제곱 마이너스 이엑스 마이너스 A 플러스 일이 이렇게 된단 말이지. 음수된 데를 찾아라 이 말이지, 사실은 이것이. 근데 이것에 이거는 그냥 찾아도 되는데 내가 그렇게 했어. 이게 플러스 일이지. 그래서 여기가 잘못했네. 얘가 플러스 일인데 얘가 플러스 일인데 마이너스 일이니까 얘가 어, 마이너스 일이 되겠지. 그래서 요거에 해당되는 것은 어떻게 되냐면 x의 제곱 마이너스 이엑스 플러스 일에 마이너스 a 마이너스 일을 하니까 다시 일을 주니까 이가 돼야 되겠지. 여기까지 하는 것이 뭐냐면 x제곱에 그러니까 하냐면 일의 제곱 마이너스 a 마이너스 이가 된다, 뭐 이렇게 된단 말이지. 그지? 그러면 여기가 not q가 not q가 아니 q가 not q가 not q가 not q의 진리집합이 아니 그러니까 q의 여집합이 q의 여집합이 q의 여집합이 p에 포함되어 된단 말이지. 포함되어 된단 말이지. 그러면 여기서 생각해야 될 것이 뭐냐면 이렇게 되는 거지. 이렇게 되는데 치면 여기가 p의 진리집합이 여기서 마이너스 이에서부터 에서 오까지란 말이야. 그지? 그럼 Q의 진리집합이 돼야 되는데 Q의 진리집합 어떻게 되겠어? 여기가 여기가 얘가 꼭지점이 <clears throat> 일이란 말이야. 일, 일, 일. 그럼 여기가 여기 영이고 일이면 여기가 있겠지. 이 정도 여기가. 있고 여기가 음수란 말이야. 그러면 얘들이 어떻게 되냐면 얘의 진리집합이 이렇게 돼서 이렇게 된단 말이야. 이렇게. 이게 되고 음수가 되는 데가 여기 해가 여기 있으면 여기가 알파고 여기가 베타가 된단 말이야. 그지? 그래서 이 해가 얘의 진리집합이 음수가 되는 것이 얘는 여기 는자가 안 들어가 있네. 그지? 여기 는자가 안 들어가 있지? 는자가 들어가 있네. 는자가 들어가 있는데 여집합이니까 안 들어가 있지? 그럼 얘가 비어 있는 거지, 사실 이렇게. 이게 비어 있어. 이렇게 비어 있어. 얘 비어 있고 얘의 진리집합은 여기가 되는 거지, 이렇게. 그지? 근데 여기가 여기가 최종 축이 x는 x는 일이기 때문에 여기는 여기가 여기 정확히 핀단 말이야. 그지? 그러면 여기에 있는 점이 어디까지 갈 수 있어? 여기 알파에 있는 점이 알파에 있는 점이 어디까지 갈 수 있어? 여기까지는 갈 수 있어. 여기까지. 여기까지 갈 수 있다 이 말이야. 알파가 이까지는 갈 수 있다 이 말이야. 그지? 그래서 이 함수를 뭐라고 하냐면 이 함수를 에프엑스라고 하면 에프엑스라고 하면 f에다가 어떻게 되겠어? 여기 너, 넘어가면 안 돼. 이렇게 넘어가면. 그지? f에다가 마이너스 일을 집어넣으면 영이 돼도 되고 일을 주면 영이 돼도 되니까 있는 것이 어떻게 있어? 마이너스 사 플러스 사 마이너스 a 마이너스 일이 얘가 영이 돼도 되고, 그지? 지금 이렇게 돼야 돼. 이렇게 이렇게 돼야 돼. 이 있는 것이 이렇게 된다고. 이렇게 되고 여기 양수야 한단 말이야. 음수가 돼버리면 이렇게 돼버리면 이렇게 돼버리면 어떻게 되겠어? 이 함수가 이렇게 돼버리기 때문에 포함되는 것이 이렇게 돼버리기 때문에 저기가 포함관계가 해당이 상황이 안 돼. 그래서 이렇게 됐을 때 이거 밑으로 내려가야 되니까 이거 항상 양수가 돼야 되니까. 그럼 여기는 왜 그러냐면 여기는 할 수가 여기는 할 필요가 없어. 되면 여기는 넘어가지 않거든. 얘가 좌우 대칭이기 때문에 여기 얼마가 떨어졌어? 여기가 삼가 떨어졌으면 여기도 삼만큼, 여기도 삼가 떨어졌어. 삼만큼 떨어졌으니까 삼 떨어지면 어떻게 돼요? 여기는 사밖에 안 돼. 삼 떨어졌으면 여기 많이 해봐서 사밖에 안 된단 말이야. 그러니까 여기 마이너스 이일 때가 마이너스 이일 때가 음수가 되면 당연히 저기 양수가 된단 말이야. 그래서 계산하니까 어떻게 돼? 마이너스 a는 돼 있어? 넘어가니까 마이너스 칠이 되네. A는 돼 있어. 어떻게 보니까 칠이 된단 말이지. 그래서 여기서 말하는 것이 뭐였어? A의 최대값이지. A는 칠이거나 칠보다 작으니까 최대값이 얼마가 되겠어? 아, 최대값이 칠이 되는 거지. 칠이. 최대값이 칠이 되는 거지. 알겠어? A까지.